베이비가 좋다고? 정령도 좋아? 아? 이게 뭐야? 하데스. 에파시가 뭐지? 설마 그 옛날에 에파 얘기하는 건가? 아니 에파시 얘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지? 나 병기들도 막아야 되는데 타워도 올라가야 된다고. 하긴 조이보이가 조만간 업데이트 될지도 몰라. 애니메 파이팅 시뮬레이터 X? 7만 명이 하고 있다고? 이거 새로 나오기 전에는 1000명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오, 여기가 거긴가? 어? 뭐야, 신발이 왜 떠? 아, 오, 달리면 속도가 빨라지는 거지? 뭐 예전 시스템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1번 투어 투어. 잠깐만, 주먹 수련이랑 2번 원래 팔굽혀펴기였지 않나? 코어 운동하는 걸로 바뀌었어. 아, 이렇게 방어력을 올리고 차크라. 오, 요것도 자세 바뀐 것 같은데? 4번 검술. 이거 뭔가 그래픽만 올라간 것 같은데 왜 그 옛날 닌자 레전드 2가 생각나는 거지? 괜히 7만 명 있는 게 아닐 거야. 일단 화살표를 따라가 보자. 오, 야, 점프 모션이 좀 바뀌었어. 이거 더 닌자 레전드 같은데? 멀티버스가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 우주가 얽혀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잠깐만, 나도 멀티버스 문제를 좀 일으키긴 했었는데 작년에 눈알 감옥에서 열렸던 걸 여기서 해결할 수 있는 건가? 눈알 감옥에 또 빠져들 순 없다. 물론 플로우가 나오면 들어가긴 해야 되겠지만. 힘을 10번 올려. 투어! 투어! 오, 모션이 좀 바뀐 것 같긴 해. 힘이랑 내구도를 업그레이드하라고? 아, 이거 너무 익숙한 것 같은데. 5마리의 깡패를 쓰러뜨리세요. 아, 오야, 캐스트 위치도 나와. 깡패가 나타났다. 원래 자동으로 공격 안 했던 것 같은데. 투어! 오, 뭐 왜 이렇게 단단해? 맨주먹으로 간다. 오, 잠깐만, 주먹이 더 세다. 업그레이드 차이가 벌써 나고 있어요. 빨리 스킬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너무나도 약하다. 첫 번째 능력을 배운다고? 여기 있다. 오, 4개씩 올라간다. 니카를 기다리면서 한번 강해져 보자구. 조이보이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코어를 달려라는 거야. 됐어. 오, 강력한 펀치를 배울 수 있다고? 강력한 펀치. 오, 이거야. 알. 오, 야, 진짜 세졌는데? 그래, 에파가 이런 맛이 있었지. 더욱더 강해져야 한다. 아니, 왜? 잠깐만, 한글말 써놓고 외국인인 척하는 건 뭐지? 오, 라센간? 오, 라센간. 나센간. 오, 뭐야, 이거 내가 쓴 거 아니잖아. 에리, 이 녀석들이. 내가 랭커였던 걸 모르고 있구만. 라센간. 깡패 녀석들. 오, 오. 야, 옛날 에파랑 다르긴 다른데? 잠깐 잠깐, 더 강력한 기술들을 익혀보자. 이래서 X라고 해놨구만. 오, 닌자 레전드 2랑 다르긴 다른데? 자전거를 줬다고? 자전거 타자. 포켓몬까지 따라한다고? 칼로스 지방 X 표시는 아니겠지 설마. 잠깐, 근데 자전거 타면은 수련이 안 돼. 잠깐만, 옆에 데리고 다니는 건 뭐야? 나도 데리고 다니는 거 필요할 것 같은데. 올스타에서는 가치가 제일 셀 텐데 왜 이렇게 싸지? 역시 에파에서는 나루토인가? 깜짝 놀랐겠지? 아, 오, 능력치가 추가로 올라가. 오, 똑같은데. 야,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 오, 카타나. 오, 카타나가 되었다.
오, 액세서리도 있다. 아, 구미 거다 이거. 아니, 이게 챔피언 포드 맞아? 오, 진짜 포드를 타고 온다. 그 도장 안에서 뽑던 기억이 생각나는구만. 나미가 시크릿이라고? 오, 잠깐만, 옛날 에파에는 시크릿 없었는데? 고급. 아, 뭐야, 고급밖에 안 나오잖아. 힘을 1000을 얻는다고? 점점 힘들어지고 있다. 성장이 살짝 느려서 안 되겠다. 아, 희귀한 챔피언 확률이 높아진다. 아, 이걸 샀어야 되네. 드래곤 마운틴? 에? 신용이야 이거? 내가 제일 빠를걸? 가자. 뭐야?
빠른 이동? 자동 클릭? 차크라. 일단 질러버려.
아, 6개 소환. 오, 한 번에 다 나온다. <gasps> 저기 6명이 탈 수가 있어? 잠깐만, 나도 하나 뽑아보자. 그래. 오, 잠깐만, 1% 떴다. 이타치. 야, 뭐야? 야, 얘가 훨씬 더 좋은데? 오, 잠깐만. 오, 야, 대시 퀄리티도 바뀌었어. 강력 펀치에 빠른 펀치. 이거 뭐야, 이거 루피 거 아니야? 벌써 세컨 된 거야 그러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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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 이게 에파였어. 아, 조이보이 빨리 준비해야지 안되겠어. 수련장을 찾아라. 오, 신규. 배에서 수련을 한다면은? 오, 8이야. 이럴 수가. 똑같이 수련하는 친구가 나타났다. 잠깐만, 이 친구 빈대 지금 나를 보고 비웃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뉴비를 보는 듯한 그 표정 뭐야. 안되겠어. 더 강해져야 한다. 오, 야, 미니맵 좋은데? 아, 여기서 찾으면 된다. 잠깐만, 과일 하나만 먹고. 냄비? 오, 뭐야? 야, 무슨 열매야? 오, 고무. 잠깐만, 떴다 떴다. 니카가 떴다. 오, 피스톨. 어, 뭐야? 에이, 원숭이가 따라온다. 저걸 어떻게 한 거지? 뭔가 많이 생기긴 했구만. 오, 네 번째 게이트? 오, 네 번째 게이트. 네 번째 게이트를 활성화하라. 이거 나루토 체수라 아냐? 오, 해적됐다. 오, 더블 점프? 오! 야, 월보다 이거. 오니기리? 카메하임? 오, 이게 얼마만이야. 외눈박이 5마리? 아, 외눈박이 여기 있다. 라센간. 야, 깎이지가 않아. 오니기리! 오, 이거 좀 세다. 그 아메아메야. 하키 부스트? 하키라면은? 오, 근데 소리가 없어. 고무고무. 오, 바뀌었다. 플래시? 오! 야, 대시가 더 빨라졌다. 야, 더 많이 쓸 수 있게 된 것 같은데? 체육관으로 가자. 런닝머신 6배야 여기는. 칼을 휘두르면서 사는 거야. 달리기 100에 칼 34. 이거다. 10만이 머지않았다. 영웅으로 올라간다. 오, 나 K 됐어 이제. 벌써 18번째 것까지 정복해버렸다. 집행자의 검이랑 플라잉 슬래시? 아, 칼에 무장색 그대로 들어가 있다. 비행 슬래시. 오, 한 명을 처치하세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설마 PVP를? 아, 노무 잡는 건가? 설마 얘? 오, 말이 세졌어. 적당히 회피해주면서 제티. 오, 야, 엄청 세졌어. 아니, 갑자기 10만이라고? 1만의 내구성이라면은? 오, 뭔데? 불타는 집에서 수련하는 거야? 불가마에서 코어 운동이라니. 식스팩 아니? 60팩으로 만드는 거야. 차크라의 스피드 10만. 도서관에서 차크라 훈련이라니. 이럴 수가. 나의 비밀을 파악해버렸다. 헬스장에서 최강이 될 수 있다면은 이 정도 스테로이드는 아무것도 아니야. 왕창 맞고 최강이 돼버릴 거야. 화염 비행을 배웠다고? 용보다 이게 좋으려나? 어떻게 나는 것도 똑같냐? 모래 춘인 10마리? 오, 여기 모래 수련하는 데도 있어. 니카가 되기 위해서라면 고무로만 단련하는 거야. 오, 도끼 풀렸어? 아, 다리로 찍기. 아, 빨리 줄넘기도 타야 될 텐데. 찍어버려. 달의 검? 아, 이거 이치고 거 아니야? 아, 게스트가 텐션. 이거 잠깐만, 설마? 오, 야, 퀄리티 괜찮은데? 갇히고는 못 참지. 이거 지금 수련 안 되지? 어? 힘 10만이면 된다. 철근으로 설마 운동을? 와, 야, 1600이 올라. 이럴 수가. 갑옷의 거인이다. 오, 야, 리퍼 됐다. 잠깐만, 이거 성장이 생각보다 더 빠른데? 에이, 뭐 금방 예전 단위 돌아가는 거 아니야? 심각한 펀치. 아, 이거 원펀맨 펀치 같은데? 진심을 담아. 근데 버티는데? 잠깐만, 언제나 사이어인 됐지? 이제 슈퍼 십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잠깐만. 아, 이거는 사이어인 아닌가? 트리플 블레이드? 아, 요거 전설 하나는 뽑아야지 안되겠다. 나도 여기 한번 떠야 되겠다. 가자. 오, 뭐야? 샤이니? 샤이니다. 아, 포도로키잖아. 오, 케이크 났어! 드디어 떴구나. 나 이미 스포 당했거든? 빨리 나와봐. 아, 얘는 치료하는 거고, 오, 얘는 피해량이 올라간대. 사원에서 차크라를 훈련하자. 야, 이거 원래 있던 거랑 똑같잖아. 50배로 훈련한다. 한 번에 만. 세이도리. 세이도리. 오, 최고 통치자를 향하여. 이 바위는 3년 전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화살 악마를 제압하기. 오, 야, 화살을 막 던지는데? 나 고무 다 풀었다. 새총 바주카. 새로 생긴 게틀링 가자. 도도도도도도도도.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센 것 같다. 정복자의 하키로 가자. 정복자를 잘 활용을 해서 나이스.
아, 이제 귀멸에서 수련할 수 있다. 아, 이거 거미줄 쳐져 있는 거 본 거 같은데. 야, 잠깐 올라가는 속도가 너무 빨라졌어. 오, Spirit Bomb. 이거 원기옥 아닌가? 영혼의 폭탄. 가자. 오, 야, 퀄리티 확실히 올라가긴 했다. 야, 벌써 운석으로 수련하는 거야? 나도 T까지 금방 올라갈 것 같은데. 이제 1억도 순식간이다. 새로? 오, 아, 내구성 10M이다. 화산에서 수련을? 불가마에서도 수련했다. 마그마는 내 따뜻한 온돌장일 뿐. 이지 이지. 하몬을 풀었다고? 모든 능력의 피해 30%. 하몬으로 가자. 설마 에스카노르의 파워인가? 버서커 블레이드? 와, 검 한 번에 100만 넘었다. 드디어 억 단위로 올라가는구나. 신이다. 이거 왠지 프리저 잡는 것 같은데.
여기에 한 시간마다 나와요.
페인작? 오, 페인이 나타났다. 오, 옛날 보스전이랑 느낌이 달라. 오, 이거 피하면 되는 거지? 1,000원. 페인에 뭐가 완료됐다는데? 아, 여기 뭐 업적 같은 거 되게 많아. 와, 야, 뭐 엄청 많아. 이렇게 많은 걸 내가 안 보고 있었다니. 야, 뭐 엄청 많이 쌓여있는데? 어디 벌써 12만 차크라라니. 오버홀 뭐야? 생긴 게 이상해. 이제 뭐지? 우와, 야, 한 번에 차크라 이만큼이나 준다고? 오, 보스 떴다. 아, 얘가 일미야? 벌써 녹았어. 오, 구드 뭐야? 오, 차크라 공격 10%. 가라가 되어버렸다. 오, 광란. 오, 뭐야 이거? 오야, 스킬이 뭔가 신기한데? 오, 야, 말이 멋있게지긴 했어. 보상 짭짤한 거 봐. 이제 B로 올라가는구나. 이제는 100M으로 가자. 오, 개왕성도 또 고퀄이 된 건가? 200만으로 간다. 셀 아레나 1000배로 가자. 잠깐만, 나도 흔들 하나 뽑아야 되나? 오, 에픽 구라 이거 뭐지? 오, 흔들 맞아? 세계를 파괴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지진은 못 참아. 오, 흔들 이펙트 좋아졌어. 천국의 탑? 아, 이것도 옛날에 본 거 같은데. 벌써 30억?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올려야 되지? 우르수스 쇼크? 어? 이거 열매인데? 500만이다. 관보트? 아, 너무 비슷한 거 같은데. 하긴 바다의 모험이 시작된 것도 200이긴 하지. 이제 2천만은 기본이야. 집행자의 봇. 이거 원래 숲속에 있던 로봇 아니야? 주먹 한 번에 4300만. 거기다 칼? 아, 칼이 별로 안 오르네. 중공화 겟 할로우피케이션? 30% 댐감, 데미지 부스트. 할로우로 가자. 호로와 기노스라니. 할로우와 흔들의 조합. GT X. 킹빅스 각성 스킬이랑 비슷한데? 오! 아, 이거 손으로 들어버려. 그리고 마지막! 이제 각성 안 해도 돼. 여기서 바로 쓰면 되지.
100B에서 훈련을 하면은 오, 4300만. 오, T에서 수련하는 친구들이 많아졌구만. 나도 이제 여기서 수련했는데. 여기가 100B인가? 고래 귀여워. T 단위보다 높은 사람들 거의 없던데. 나도 이제 종결 단위로 가는 거지? 비주얼렌티 졸업하고 플러스 울트라에 진입해버렸다. 사이킥 플라이트. 쓰러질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아니 이제 T까지 올려야 돼? Solar Flare? 오, 차크라까지도 1T는 금방인데 이게 문제가 칼이 너무나도 안 오른다. 아, 라센 슈리켄도 업그레이드 버전 봐야 되는데. 어느새 T가 되어버린 기노씨. 아니 너도 T야? 너도 T? 아니 왜 이렇게 T가 많아? 수련장 마지막도 이제 T일 텐데. 1만 배 트레인. 여기 안에서 수련하는 건가? 이치고의 카드들이 엄청 떨어져 있다. 여기서 수련을 한다면은 디오의 맨션? 이것도 예전에 봤던 것 같은데 뭔가 크기가 좀 커진 것 같다. 여기는 3억 4,400만의 수련. 내구성은 악명 높은 빅? 이건 뭐야? 괴물 같은 게 하나 있어. 여기서 한 명이 수련하고 있었구만. 277T? 에잇, 이겨버리고 말 거다. 뭐야 이거? 루피아. 오, 뭔데? 아, 이게 콩건 그거지. 오, 야, 이펙트 대박인데? 가짜.